안녕하세요. AnotherHouse 채널 장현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부천 오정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의 세대 규모는 지상 6층 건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층별로 간략하게 안내를 도와드리자라고 하면 지상 1층부터 2층까지 상가로 허가가 나와 있고요. 지상 3층부터 6층까지 다세대 주택으로 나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총 세대수는 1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장 주요 시설 상태를 간략하게 말씀을 도와드리자라고 하면 해당 위치에서 원종역까지 도보 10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하고 골목 안쪽으로 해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한 곳에 밀집해 있다 보니 도보 통학으로 한 3분 정도 거리로 모든 학군을 이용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외부 시설 상태로는 간략하게 학원과 교습소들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단지 내에서 어린 아이들을 가르치시는 부모님들이라고 하시면 편리하게 이용을 할 수 있다는 장점 또한 함께하고 있습니다. 해당 위치에서 부천 상기 신도시인 대장동이 인접해 있고 추가로 봉오대로 및 오정대로가 현장 바로 옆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차량을 통한 서울 및 인천 진입 또한 편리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주차 공간인데요. 층고에 대한 높이가 제한적이지 않기 때문에 화물 및 탑차를 운영하시는 분들 또한 자유로운 진입과 출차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총 10세대가 거주를 하는데 해당 주차 공간의 모습처럼 겹주차 없이 전체 개별 주차가 가능한 상태이고요. 보안용 CCTV와 분리수거장, 무인 택배함 및 자전거 보관대가 기본 구성으로 갖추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른편으로 해서는 상가 부분을 별도 화장실을 구분을 했기 때문에 주거 안쪽으로는 들어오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외부 영상을 간략하게 보여드렸고 다음은 내부 영상을 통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층별 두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 공간의 길이가 다소 협소하기 때문에 내부 베란다 공간을 통한 짐을 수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공간은 총 6칸의 신발장과 가운데에 수납 공간을 만들어 주셨고요. 하부 쪽으로는 띄움 시공이 진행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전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아쉽게도 벽면 쪽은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일괄 소등 버튼 스위치가 위치해 있고요. 우드톤의 3연동 중문이 기본 구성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유리는 투명 유리와 아래쪽으로 해서 모루 유리가 함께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내부 전실 공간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현장의 내부 타입은 방 4개에 욕실 2개, 베란다 1개 및 단독 테라스 공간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로 소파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전체 화이트 톤으로 마이너스 몰딩 처리가 된 디자인으로 꾸며주신 모습이에요. 4인 소파를 가져다 놓으셔도 해당 벽체의 길이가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족함은 없는 모습입니다. 반대편은 합판 작업을 통한 필름 작업 및 텐바 보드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실 폭은 4m가 넘는 굉장히 넉넉한 크기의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쉽게도 천장 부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점을 좀 참고로 봐주시면 좋겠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앞쪽에 건물이 위치해 있기는 하나 채광에는 큰 문제는 없는 모습이에요. 거실창 기준으로 동향을 바라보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으로 돌아보셨을 때에는 광활한 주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방의 디자인은 기역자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기는 하지만 해당 공간 이외에 별도의 식탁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 최대 4인에서 6인 식탁 공간까지 수용 가능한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 주방은 화이트 톤으로 꾸며져 있는 모습인데 양문형 냉장고 자리는 현재 한 대만 수용 가능한 것으로 보이나 반대편 벽면 공간을 통한 추가 수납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상부장 역시도 비교적 여유 있게 확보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도 수납 공간이 비교적 넉넉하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도시가스 기반 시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 가스레인지와 개수대 또한 싱크볼 내부가 깊이감 있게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각 구에 콘센트 자리가 각각 위치해 있기 때문에 밥솥 및 전자레인지 자리를 올려놓으시기에도 동선에는 큰 불편함은 없는 모습이에요. 다음은 1번 방부터 차분하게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1번 방이신데 1번 방의 방 크기 또한 10자 이상의 굉장히 넉넉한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전체에 실크 벽지를 사용하셨고요. 바닥은 전체 강마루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부 안쪽으로는 세탁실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길이는 대략 3m 정도로 굉장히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보일러 시설과 반대편으로 세탁기 수도 시설이 나와 있고요. 하단 부분 단차를 줬기 때문에 청소를 하시기에도 불편함은 없는 모습입니다. 세탁실 공간 바깥으로는 앞쪽에 건물이 일부 존재하는 모습이며 건조 공간으로 활용해 주시기에는 사이즈는 나쁘지 않은 상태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2번 방이신데요. 2번 방의 크기 또한 굉장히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었습니다. 크기를 대략적으로 실측했을 때에는 11자 이상의 쓰임새 있는 공간으로 준비가 되어 있었고요. 내부 구성은 1번 방과 동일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번 방의 특징은 야외 바깥으로 해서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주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쪽에 건물이 거리가 일부 가까운 점을 좀 참고로 봐주시면 좋겠고, 길이는 9m 이상의 굉장히 여유 있는 길이로 확보가 되어 있는데 아쉽게도 폭은 협소하다 보니 잔짐 정도 수납하시는 것으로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메인 욕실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길이와 폭은 비교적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해서 해바라기 수전과 기본 샤워기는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 돌아보셨을 때에는 아쉽게도 코너 선반은 빠져 있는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연동 슬라이딩장 유리거울 및 조적을 따로 만들어서 젠다이 선반을 만들어 주셨고, 반다리 세면대 및 변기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다음은 3번 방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방 공간 또한 촬영 전에 실측을 했을 때 10자 이상의 굉장히 넉넉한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요. 한 가지 건물 모양에 따라 일부 각진 형태가 있지만 그 모양에 살려 붙박이 형태를 같이 맞춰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바깥으로는 거실창과 동일하게 막힘은 크게 없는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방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안방 공간이 15자 이상의 굉장히 여유로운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보통 요즘 신축 현장들이 12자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아 옷장을 맞추려고 해도 크기가 협소하다라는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오늘 현장은 방 공간의 크기가 굉장히 여유있게 확보가 되어 있어서 침대 및 화장대를 각 공간에 살려 놓으셔도 부족함은 전혀 없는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 쪽은 이면도로 길가 쪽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막힘이 전혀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부부 욕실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부부 욕실 공간 또한 샤워 공간까지 확보가 가능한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3번 방과 동일하게 아쉽게도 벽체 부분이 일부 각진 형태로 보여지나 해당 공간은 코너 선반을 설치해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해 주셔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샤워기는 기본 구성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메인 욕실과 동일하게 2연동 슬라이딩장 유리 거울과 조적 선반, 반다리 세면대까지 기본 구성은 잘 갖추어진 형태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서 오늘 현장에 대해서 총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현장의 경우 부천시 오정구 오정동에 위치한 다세대 주택 현장을 나와봤는데요. 오늘 현장의 세대 규모는 지상 2층, 지상 6층 건물로 총 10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타입은 방 4개짜리를 촬영을 진행을 했지만 현재 타입 이외에 3룸 및 복층 세대, 테라스 세대가 있다라는 점을 좀 참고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의 가장 큰 장점으로는 현장 바로 앞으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한 곳에 밀집해 있다 보니까 도보 2, 3분 이내로 통학이 가능하다라는 우수한 장점이 있고요. 올해 원종역이 개통됨에 따라 서해선을 통한 서울권 진입 또한 굉장히 편리한 위치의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현장 바로 옆으로 오정대로 및 봉오대로가 위치해 있어 서울 및 인천 진입 또한 교통편이 굉장히 편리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현장은 마무리를 짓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